어서들 오세요. 꿈은 김루어지다의 김씨입니다. 오늘은 갑오징어, 산란 갑오징어를 한번 와봤는데, 지금 보니까 여기는 지금 모포항이고요. 이쪽에 보니까 지금 먹물도 있는 거 보니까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수온은 14도, 지금 바람은 거진 없고요. 일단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나한테 나와줄란지 그건 모르겠지만. 야옹. 고양이가 한 마리가 있긴 있는데 좀 많이 안 좋아해 보이네요. 지금 뭐가 많이 부유물이 좀 많네요. 부유물이 걸림도 좀 있고. 아, 그리고 장비 소개를 안 했네. 장비는 지금 CI4 806M대고요. 에깅대, 그리고 릴은 2500 에메랄다스, 합살은 08, 쇼크릴은 2.5호입니다. 일단 탐색을 좀 해보다가 하겠습니다. 지금 저 밑에 지금 뭐가 많이 지금 자라고 있긴 한데, 그 사이를 중점적으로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첫 영상인 만큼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는데 나와줄지 그걸 모르겠습니다. 참 나와주면 좋을 건데, 항상 갑오징어나 뭐 대상어종은 항상 있다고 보고 해야 되겠죠. 운용은 조금 느리게 해야 되는데 지금 뭐가 급한지 산란 갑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운영은 조금 느리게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입질 왔어요. 아, 씨, 터졌다. 와, 이거 뭐고? 입질이 왔는데 터졌어요. 와, 있습니다. 믿음을 갖고 하시면 됩니다. 있습니다. 있어요, 지금. 근데 터졌어요. 와, 이런 경우는 없었는데 라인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씨, 바꿀까 하다가 그냥 왔는데, 아, 바꾸는 게 맞았네. 입질이 있습니다. 입질이 있어. 아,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. 꾹꾹 하면서 가져가는 그런 느낌. 입질을 한번, 입질인가? 아닌 것 같아요. 뭐가 살짝 당긴 것 같은데, 이렇게 갑자기 입질이 들어올 그거는 아니겠죠? 에기를 약간 오래 보여주는 게, 한 자리에서 텐션을 유지하고 살짝 살짝 이렇게 통통통통통통통통 튕겨주면서, 그리고 한 10초 그래서 한 20초 사이 그렇게만 그 자리에서 좀 있다가 조금씩 앞으로 옮겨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거진 입질은, 갑오징어 같은 입질은 뭐 이렇게 훅 가져가거나 뭐 이럴 것 같지는 뭐 이렇게 가져가지는 않는데, 딱 들어보면은 이게 라인에 묵직함이 있어요. 그 묵직함을 보고 후킹을 하시면 돼요. 원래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그 뽕돌의 무게보다. 근데 아까 전에 처음에 입질 받았는 그거는 와, 너무 아깝습니다, 진짜. 터지지만 않았어도. 앞에 좀 뭐가 많네. 저 어장이라 해야 되나? 한 번 더 왔으면 좋겠다. 아, 짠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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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없어요? 항상 있다고, 대상어가 있다고 믿으면은 되는데, 아, 아까 그 한 마리 땡겨 갔는데 이게 물고기는 아닌 것 같아요. 내가 보기에는 분명히 갑오징어인데 이렇게 쭉, 쭉, 쭉 이렇게 당겨 갔는데, 진짜 아깝습니다, 이거. 아, 계속 그 생각을 버려야 되는데 지금 생각이 너무 나네. 아, 이걸 놓치면 안 되는데 잡아내가 끄집어냈어야 됐었는데.
일단 해보고 안 되겠으면 저쪽 안쪽으로 해서. 아, 또 뭐. 와, 또 밑에 뭐가 이렇게 걸려 올라오는지. 와, 야, 이거는 감당이 안 되겠다. 와. 우와. 아, 또 형님들. 와, 군소. 와, 씨. 와, 이런 게 올라오냐. 가라, 제발. 군소는, 집으로 가라. 아, 아까 입질 받은 그 부근이긴 한데 모르겠어요. 아, 일단은 계속 해보다가 저쪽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다시 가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 앞에 보면은 안에 수중에 지금 6초? 그것들이 지금 많이 있는데 지금 그 사이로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산란을 하려고 하면 그쪽으로 붙을 것 같으니까. 근데 와, 여기가 조금 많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온 것 같은데 많이 지금 좀 날카로워요. 뭔가가 계속 걸리면은 계속 끊어지네요. 자, 좀 던지다가 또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좀 이따가 좀 하다가 다시 저 혹시나 모래 한번 옮겨 보시다. 저로. 새벽에나 밤에 좀 나올라나.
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 뒤로 안 오네. 오길 빌었었는데 안 오네, 안 와. 어휴, 뭐 줄이가 어디에 걸리는 거야. 아, 안 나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근해 보겠습니다. 며칠 있다 다시 리벤지 다시 와야 되겠어요. 그래도 조금이나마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퇴근해 볼게요.